함수 fx와 그 역함수 g에 대하여 fx의 그래프하고 그 역함수의 그래프하고의 교점을 구하래. 앞에서 설명했었는데 fx하고 그 역함수 하고의 교점을 구하라고 하면 어떻게 구하면 편하다고 했지? 어차피 교점이 y는 x 위에 있을 거야. 그러니까 이 교점을 구해도 된다고 했지. 근데 이게 항상 같을까? 반례가 있었지. 항상 그런 게 아니야. 항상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문제를 풀 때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프를 그려봐야 돼. 그래프를 그려봐서 진짜 교점이 여기에만 생기는지 눈으로 확인을 해봐야 돼. 여기 말고 다른 곳에도 생길 수가 있거든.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렇게 풀리긴 하는데 혹시 몰라서 이 작업을 하자는 거야. 그래프를 그려보자. Fx가 1차 함수네. 그래프 그려보면 x축, y축하고 얘는 y절편이 5, y절편이 5고 기울기는 마이너스 2니까 요 정도 이렇게 그려지겠지? 요게 fx고 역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려면 우선 y는 x라는 직선을 그려야 돼. 요거 그려준 다음에 이제 대칭을 시키면 요거 대칭시키면 요렇게 생길 거고 요렇게 되겠네? 요게 y는 f역함수 x. 자, 그러면 이 주황색 fx의 그래프하고 f역함수의 그래프하고 교점을 찾는 건데 교점이 어디 있어? 교점이 여기 생기지? 이거 말고 또 있어? 요거 하나밖에 없지? 요거 하나밖에 없고 얘가 y는 x라는 직선 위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 방법을 써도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그냥 fx 요거 하고 그냥 y는 x하고의 교점을 구할 거야. 만약에 이렇게 안 한다면 이거 역함수 일일이 구해가지고 교점 구해야 돼. 귀찮잖아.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하자고. 교점 구하자. 그러면 두 개 같다고 놔야지. 마이너스 2x 플러스 5는 x. 이항해주면 3x는 5. 따라서 x는 3분의 5가 되고 x좌표가 3분의 5니까 y좌표도 똑같이 3분의 5가 되겠지. 그래서 x좌표하고 y좌표 두 개를 더해주면 3분의 10이다.